안녕하십니까. 리틀조빅조 기타큐슈 공항에 왔습니다. 기타큐슈 공항. 새벽인데 와, 이 도쿄 가는 사람들이 제법 많네요. 기타큐슈 공항 되게 작습니다. 어? 아마 제가 본 공항 중에는 제일 작은 공항입니다. 와, 닛산 신가타 엑스트레일. 와, 다음에 이거 사야지. 사천오백만 원. 너무 비싸다. 조용하네. 아, 비행기를 한 삼 년 만에 타보는 것 같네. 사 년 만에 타보나.
の収納状況を確認いたします。上の物入れを忘れず、必ずお手元にお取り出しください。
와, 무섭네. 무서워.
皆様が着席されていることを確認し、
어, 이어폰 꼽는 데도 있고.
さんぜんはっぴゃくななじゅうに便との共同運航便でございます。
それでは素敵な空の旅をお楽しみください。 커피랑 초콜릿을 주네. 아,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 반, 한 시간 반 걸렸네. 도쿄입니다, 도쿄. 오, 비행기, 비행기 온다, 비행기. 오, 와, 도쿄. 도쿄, 씨, 멋있네. 버스도, 와, 사람도 겁나 많네. 처음 와봅니다. <laughs> 요 도쿄구나. 원래 저 전차 타고 가면 되는데 이 또 갈아타고 갈아타고 이러면은 힘들어가지고 리무진 버스가 한 방에 간답니다. 어디고? 신우라야스? 요 오니까 막 촌놈이네, 촌놈. 예. 아, 여기가 그, 그거라면 신, 신우라야스. 도착은 했는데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근데 일단 와, 좀 도쿄 같네요. 이 기타큐슈에서는 볼 수 없었던, 아, 기타큐슈도 저 고쿠라 가면 있긴 있구나. 하여튼 막 좀 뭔가 엄청 이불 엄청 이 뭐가 크단크단하네.
와, 이거는 부산역에 온 거 같네. 부산역에. 예. 와, 이 건물도 엄청 세련됐네요. 이거 뭐 이거 진짜 풀을 갖다가 벽에다 붙여놨네. 와, 역시 이 도쿄, 도쿄라 가지고 막 이 멋쟁이들도 많고 이, 이 패션, 패션 리더 이런 사람들도 많네요. 집사람도 오늘 도쿄 온다고 보십시오. 이거 최신식 이 유니클로, 유니클로랑 이, 예, 밑에 이 젊은이들이 입는 레깅스. 예. 아, 벚꽃 폈네 도쿄에. 리틀조도 이 최신 유행 이 갭을 입고 왔습니다. 갭. 벌써 벚꽃이 많이 폈네 도쿄인데.
어.
도쿄에 사는 사람처럼 보입니까? 우리 저 짐꾼 리틀조가 오늘 한 명 몫을 해주고 있네요. 가방도 메고 어, 캐리어도 혼자서 잘 끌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는 사이에 아, 호텔이 보입니다. 호텔. 여기서 잘 거예요. 호텔 에미온. 어, 엄마가 온다는 말이네요. 맞다. 호텔 에미온. <laughs> 엄마가 온다는 말이죠. <laughs> 엄마가 오는 호텔입니다. 에미온. 에미온 입구를 못 찾겠다. <laughs> 에미 입구 어디고? 아, 여긴가? 아, 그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에미 오너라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도착 도착. 에미 오너라. 와, 호텔 크네요. 멋있네. 넓네. 아, 저는 뭐이고 아이돌이가. 역시 다 그거겠죠. 디즈니랜드 놀러 온 사람들이겠죠. 와, 짐을 맡기고야. 비로소 비로소 근처가 좀 보이네. 아, 풀밭도 있고.
あ、ここ歯科医科大、あ、うん、歯科大ない。
아, 치과대학이네 여기는. 대학교구나 여기 대학교. 어, 내랑은 아무 상관없겠네. 일라 리틀조가 지금 도쿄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도쿄를. 도쿄를 지금 만끽하고 있어. 그 걸린다 쯔쯔가무시. 어? 쯔쯔가무시 걸린다. 쯔쯔가무시 있다. 그 니 무서운 거다 그. 좀 저 어디 하와이 온 거 같네요. 하와이. 따뜻한 남쪽 지방에 온 그런 느낌 드네. 도쿄가 기타큐슈보다 더 위에 있는데 이 분위기가 좀 사뭇 다르네요. 이 또 왜라노?
일광욕 중인 리틀조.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게 이게 뭐 공원이 아니고 길바닥입니다. 길바닥. 길바닥 옆에 있는 풀밭이에요. 이 아빠 된 입장으로 부끄럽습니다. 와, 이거 어째 타노 이거를. 노선이 무슨 와, 이, 이 지하철 못 타겠네. 아, 일단 가봅시다. 와, 사람 봐라. 진짜 이거는 어 도쿄 사십오 분 삼 번
危ないですから、 黄色い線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온다 온다. 아, 계속 계속
この電車はじゅう両です。
도쿄. 도쿄 여기 난이도 헬이라고 들었는데 그렇게 복잡하다더만. 그래도 일본 저 마누라가 있으니까 어떻게 따라가면 되겠죠. 여기서 이제 우에노 동물원을 갑니다. 우에노 동물원 한번 갈아타야 돼요. 도쿄도 한번 나가가지고 좀 봤으면 좋겠는데 찬스가 없네. 와, 근데 진짜 역시 도쿄네요. 한국 서울하고 똑같네. 아, 다, 다 사람들 걸음도 막 <laughs> 다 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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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laughs> 일단 우에노가 제이유라고 해서 제이유 따라왔거든요. 그 여기 칠 번이 지금 제이유, 여기 기다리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헤매네요. 어떻게 뭘 타야 되는지 잘 모르겠네. 그런 안내가 없습니다. 결국 물어봅니다. <laughs> 몰라, 몰라, 몰라. 결국 물어봤습니다. 드디어 도착. 우에노 도쿄 라인 탑승. 드디어 도착. 우에노 동물원. 리틀조 빅조 오늘 막 일본 도쿄 왔는데 지하철만 보여주다가 끝나겠네 이러다가 어. 드디어 일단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우에노 동물원입니다. 우에노 동물원. 아침에 다섯 시 반에 일나가 비행기 타고 지금 몇 시고? 다시 일났나? 열두 시 삼십 분, 열두 시 사십 분. 와, 아무리 빨리 움직여도 안 되는 건 안 되네요. 어, 이 초등학교 육 학년까지 공짜는 공짜. 초등학교 육 학년 공짜. 이건 좋네.
유명하다 보니 외국인들이, 외국인들이 많네요. 어, 어디서 저 수학여행 왔나? 와, 저 선글라스 멋있네. 일단 그래도 우에노 동물원 제일 유명한 게 팬다인데 팬다 한번 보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난 좀 안 봐도 되는데 오십 분 기다리려면 그냥 안 봐도 되긴 되는데. 예.
ないよ。他のとこじゃ見ることができんのか。
근데 그건 그렇네. 딴 데는 팬더가 없지. 팬더가 귀합니다.
和歌山とここだけ。
어, 와카야마랑 여기밖에 없나?
うん、そうよ。
어, 팬더가 이 귀한 거라고 꼭 봐야 된답니다.
だからみんな見に来るの。
분위기는 여타 뭐 다른 동물원하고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근데 어, 외국인이 엄청 많네요. <laughs> 생각보다 외국인이 엄청 많네. 날씨는 다행히도 좋습니다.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좋네요. 예. 이게, 이게 이 팬더를 보기 위해서 지금 이 사람들이 줄 서 있으면 줄. 이것도 또 물어봤습니다. 이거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 이거는 뭐 그 팬더 몇 초를 보기 위해서 하루를 다 쏟아부어야겠네. <laughs> 와, 이 줄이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요거는 저 도쿄 사는 사람이 팬더를 보는 거지, 이거 멀리서 온 사람은 팬더를 볼 수가 없겠습니다. 이 뒤에도 줄이 지금 이 다 줄, 줄, 줄. 그래서 저희는 그냥 막 새끼 판다는 안 보기로 하고, 아빠 팬더는 줄이 별로 없대요. 일단 팬더만 보면 되니까. 근데 줄, 줄 너무 심하다, 평일인데.
いつもはこんなに並んでないんだってよ。
와, 다 뭐하는 사람들이고 도대체 오늘 평일인데. 물론 저는 오늘 연차를 쓰고 왔지만은 이 많은 사람들이 다 연차를 쓰고 팬더를 보러 온 건 아닐 거 아니에요.
ごじゅっぷん、ごじゅっぷん。
충격적이네. 어, 팬더, 팬더. 팬더 팔자, 상팔자네 진짜. 와, 팬더가 거의 막 <laughs> 크긴 크네. 싸워서 이길 자신은 없네요. 팬더 가만 누워가지고 대나무만 뜯어먹네. 잘 먹네. 이건 쪼, 조그만 동물들. 와, 토끼.
チンチラ。
어, 어, 우와.
あ、出てきた。あ、チンチラ。
친치라. 친치라, 친치라.
ムササビにおる。
ちょうどこっち向いとるよ。
우와, 이 말이 내보다 더 잘생겼네.
うわ
이거는 그냥 뭐이고 그냥 풀어놓고 키우네요. <laughs> 새를 그냥 풀어놓고 키우고 있습니다. 그물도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요 그냥 도망가는 애들도 있고 나중에 돌아오는 것 같네.
ー。乾いたお父さんのあれにも入ってるね。
근데 요 팬더 있는 데만 사람들 겁나 많고 지금 딴 데는 뭐 좀 텅텅 비었네요. <laughs> 와, 진짜 이 뭐라 해야 될까, 팬더 원톱이네. 팬더 원톱. 와, 펭귄 걸어댕기네. 조그만 펭귄들이네. 어, 어, 이제 집사람이 지금 펭귄을 꼬시고 있습니다. 과연 올까 안 올까? 어, 지금 망설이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친구 따라 갔습니다. 친구 따라 갔네. 아, 근데 펭귄 되게 귀여운데? 새끼 펭귄이네. 어, 물에 들어간다, 물에 들어간다.
かわいいかわいい。
아, <laughs> 물에 들어갔다. 아, 이제 헤엄치겠네. 아, 아, 펭귄도 귀엽네요. 원래 수족관 가면은 펭귄 대장인데. 어, 이거 애교도 좀 피우네. 어, 진 엄청 가까이 왔어요, 지금.
うわー、ほんとほんと、めっちゃ近く。なんかさ、ここ動物園さ、結構近くよね、動物が全部。
어? 어, 아, 맞네. 그러고 보니. 엄청 이 가까이서 이 손 뻗으면 닿을 듯한 거리에 동물들이 다 있네요.
うわー、
어, 플라밍고인데 저 참새들이 먹이를 지금 뺏어 먹고 있나? 물 먹고 있나? 어, 어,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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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어, 쟤네들 싸운다. 저 싸우고 있습니다. 둘이서 지금 물어 뜯고 싸우네.
あそこみたいやね。
여긴 또 그 정글이네, 정글. 정글 밀림. 여긴 또 뭐, 뭐 이고?
めっちゃ大きいよ、これ。
뱀, 뱀 같은 거 있겠네. 우와, 저거 뭐고, 우와.
ワニ、ワニ、ワニ。
우와, 악어가 무슨.
うーわ、怖い。かわいい。
우와.
かわいいやな。うわー、 すごい。
저거는 진짜 아프리카 밀림에서 만나면은 무조건 도망가야겠네.
ワニ初めて見たかも。
진짜 크네. 와.
手噛まれた人おったよね。
저는 물리면은 끝이다. 어, 무조건 도망가야 한다.
이거 조그만하고는 조그만하고.
出て。
응? 리틀조 사진 찍고 있습니다, 지금. 악어가 되게 조그만해. 입이 핑크네요, 핑크.
かわいい。
입술이 핑크네, 입술이 핑크. 개구리.
さんにん並んで
와, 이거는 개구리가 무슨 장난감 아니야, 장난감. 장난감 인형같이 생겼네. 와, 어떻게 이런 색깔이. <laughs> 집사람이랑 리틀조는 이제 사진 찍기에 지금 여념이 없습니다. 거북, 거북이. 와, 거의 뭐 오토바이만 하네, 오토바이. 집사람이 좋아하네요. 근데 너무 큰데? <laughs> 그냥 큰 게 아니고 너무 크네. 비르마 니시키뱀. 와, 이거 크다. 이거 저번에, 이번 저번에 제가 목에 한번 만져본 적이 있는 것 같는데, 이걸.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우와. 어, 빼로빼로한, 빼로빼로, 메롱메롱. 어, 움직이네요. 어, 뱀 움직입니다, 살살. 어, 움직인다. 어, 스카이트리가 보입니다. 도쿄 스카이트리. 와, 진짜 크네. 와, 한 두 시간 걸었더만은 겁나 되네. 휴식 겸 리틀조 간식을 사러 왔습니다. 역시 여행은 체력이 있어야 돼, 체력이. 어. 와, 힘들면은 못 걷겠다. 예. 아빠도 아직까지는 괜찮지? 어? 이거 먹고 힘내자. 어? 힘내자는 의미에서 아이스크림 먹는 거야. 아직까지 오늘 뭐 하루 종일 걸어야 되는데 볼 게 많다. 아빠는 태어나서 도쿄 처음 와본단 말이야. 북극곰. 어, 북극곰이. 오, 진짜네. 우와. 우와. 겐키하네.
おー、来た。
우와, 곰이다, 곰. 우와, 화났다, 화났다, 얼굴이.
で、こっ ちやって、こっち行ったら、次こっち来るんだよね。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で、また振り向いて、あっち行ったら。
곰 잔다, 곰. 곰 잔다. 곰 자고 있습니다.
와, 어째 저런 데서 자지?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 <laughs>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됩니다. 고릴라랑 호랑이만 보고 탈출하겠습니다. 어, 또 호랑이 인기 많네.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우와, 우와, 호랑이다. 어, 호랑이 조그만해 그네. 와, 어, 어흥 하나, 어흥. 안타깝게도 오늘 고릴라는 비번이란 비번. 휴가, 휴가. 못 찍었습니다. 그래가. 아, 자, 그럼 호랑이를 마지막으로 이제 출동하자.
出口だからこっちやね。
어, 코끼리를 마지막으로 동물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사우나. 와, 어, 저 엄마랑 아들이네. 어,
うんちすごい。
응치 스고이네. 우와, 새끼네, 새끼. 새끼 코끼리. 새끼 리틀조. 어, 아, 벚꽃이 막 잘 폈네요. 핑크네, 핑크. 어, 어. 제 집사람 머리도 핑크로 물들였는데, 어, 까만색이네. 근데 어른 뭐 육천 원이고, 뭐 초등학교 육 학년 밑으로 공짜고, 뭐 이 정도 퀄리티면은 뭐 대만족이네, 대만족. 다 있습니다. 뭐 기린, 사자가 없었네, 사자. 사자 빼고는 뭐 거의 뭐 제가 아는 동물들은 다 본 것 같습니다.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유명한가. 팬더도 있고. 아, 근데 오늘 수요일인데 저는 회사 연차를 쓰고 왔지만은 평일에 이 정도 인원이면은 토, 일요일은 안 오는 게 맞습니다. 토, 일요일은 여기 오면 안 돼요. <laughs> 아니, 평일 지금 오후인데, 와, 사람이 이 정도인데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여기는 주말에는 오는 것이 제 생각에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와, 길, 길이 멋있습니다. 진짜 일본 같네요. 요, 요, 뭐 이거 강 같은 데다가 이 그림 쫙 다 붙여놓고.
멋있네. 광장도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저 보이는 저게 저 그겁니다. 이 스카이트리, 스카이트리. 오늘 갈 겁니다. 오늘 저 한번 가봐야죠. 일본에 저 도쿄에 왔는데 도쿄 타워랑 스카이트리 한번 가봐야죠. 어, 여기가 우에노역입니다. 우에노역. 와, 우에노역도 이, 처음 왔을 때는 그냥 빨리 저 공원에 가자 해가지고 못 봤는데 여기 엄청 멋지네요. 와, 역시 도쿄네. 역시 이 사람은 태어나면 도쿄로, 말은 태어나면 제주도로. 서울이구나. 아, 진짜 넓고 사람 많고 복잡하고.